이날의 천안문 30주년 추모 집회는 오후 8시에 시작될 예정이었다. 나는 집회가 열릴 빅토리아 공원으로 가기 전에 몽콕에 새로 문을 연 육사 천안문 학살 기념관을 취재했다. 이 기념관은 원래 여행자가 많이 오는 침사추이에 있었지만 중국의 압력으로 폐쇄되었다. 이후 4년간 장소를 못 구하다가 얼마 전 용기 있는 건물주를 만나서 몽콕에 재개장했다. 기념관은 건물 한 층을 전부 사용하고 있었지만 내부가 넓진 않았다. 기념일을 맞아 공영방송의 취재팀이 촬영을 하고 있었다. 나는 방송 장비를 요리조리 피하며 천천히 내부를 둘러보았다. 그때 사진 한 장이 눈길을 붙잡았다. 우샹둥, 1968년 8월 13일생, 베이징의 공업대학교 3학년 재학 중 천안문 시위에 참가. 6월 3일 인민해방군 진압 당시 목에 총을 맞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다음날 사망. 그의 짧은 생을 설명하는 글 위에 여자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이 놓여 있었다. 아마도 베이징의 이화원에서 찍은 것이리라. 사진 속 호수에 이제 막 핀 연꽃이 있는 것으로 봐서 사망하기 며칠 전인 것 같았다. 유리벽 안에는 그의 학생 기록부와 수첩 등이 진열되어 있었고 곁에 선 마네킹에는 총알이 그의 몸을 관통해간 자리가 표시되어 있었다. 기념관은 우샹둥 외에도 많은 희생자들을 기리고 있었다. 다른 쪽 벽에는 잠시 후 열릴 집회 포스터가 붙어 있었다. 그 유명한 탱크맨 사진 위로 붉게 얀맛 빠게이 몽케이 라고 적혀 있었다. 이 말은 천안문 학살 현장을 보도한 홍콩 기자 64명의 인터뷰집 제목이기도 하다. 중국 본토에서는 1989년 6월에 천안문을 흔적도 없이 지우려고 하고 홍콩에서는 이 사건을 잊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한다. 중국이 홍콩을 불편해하는 이유가 어쩌면 이것 때문인지 모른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밖으로 나오려는데 누군가 말을 걸었다. 한국인? 기자인가요? 언론사 소속은 아니지만 책도 쓰고 기사도 쓰고 있죠. 두꺼운 안경을 쓰고 청색 트레이닝복을 입은 청년이었다. 홍콩 사람들 결기가 대단하네요. 그러게요. 선전에선 볼 수 없는 풍경이에요. 선전? 네, 전 선전에서 왔어요. 중국인이라고요? 아니, 중국인이 왜 이런 곳에? 아니, 여기 와도 괜찮아요? 내가 당황하자 K는 살며시 웃으며 말했다. 저녁에는 빅토리아 공원 촛불 집회에도 갈 거예요. 이 사람 공안인가? 내게 뭘 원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즈음에 그가 말을 이어갔다. 아참, 저는 광주에도 다녀왔어요. 광저우요? 아니요, 한국의 광주 말이에요. 그는 또박또박 광주라고 발음했다. 1980년에 무덤들이 있는 곳에 갔는데 이름이 뭐더라? 한국의 광주라고요? 망월동에 갔던 거예요? 아, 맞아요. 망월동. 작년에 다녀왔어요.
그는 얼마 전 중국의 수학능력 시험인 카오가오를 치렀고 정치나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 편이며 홍콩인들이 시위하는 것에 대체로 동의한다고 했다. 시위에 참여하기 위해 선전에서 홍콩으로 왔다는 청년이 꽤나 무모해 보였다. 시진핑이 당신이 여기 있는 걸 알면 싫어하지 않을까요? 이 걱정은 진심이었다. 그는 허허 웃더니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괜찮다고 했다. 홍콩의 천안문 학살 기념관에서 한국의 광주 망월동을 다녀온 중국 고3 학생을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우리는 집회에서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헤어졌다. 몽콕에서 침사추이 숙소까지 걸어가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싶었다. 그런데 약 4km를 걷는 동안 잠시 후에 있을 집회와 6월 9일 열릴 또 다른 집회를 알리는 수많은 선전대를 만났다. 홍콩에서 처음 보는 광경이었다. 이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잘 전달할 수 있을까? 마음이 무거워졌다.